네, 안녕하세요. 남자머리연구소 조명준입니다. 오늘은 좀 slick back 스타일을 할 건데 좀 기장감이 있으신 고객님이에요. 모량이 좀 많고 옆에가 뒤에가 좀 많이 뜨는 편이어서 좀 슬림하게 커트하고 다운펌으로 라인 좀 깔끔하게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커트하실 때 이제 라인 쪽은 두상 굴곡을 좀 체크하시고 앞쪽으로 갈수록 두상이 좀 들어가 있어요. 앞쪽으로 들어간 두상은 조금 길이를 keeping하면서 커트하고 가장 두상이 튀어나온 측두골 부분, ear point 부분 좀 타이트하게 커트 들어갈게요. 베이스는 15mm로 측두골 위주로 먼저 그대로 square로 두상이 들어간 부분 체크하시면서 길이 살짝 keeping하면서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똑같이 그대로 square로 커트를 해주겠습니다. 살짝만 숙여주시고요. 그대로 베이스 overzone에서 연결되는 부분은 라운드로 들어갈 거고 outline은 그대로 square shape 유지하면서 들어갈 건데 15mm 베이스로 그대로 그라데이션 유지하면서 쭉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under 쪽 12mm로 square 유지하면서 9mm로 탭 교체해서 그대로 약간 reverse round 형태로 square shape 만들어주면서 커트 들어갈게요. 뒷머리도 좀 다운펌을 같이 할 거니까 뒷머리 다운펌을 할 때는 라인 쪽이 조금 타이트해지면서 위로 갈수록 길어져야지 라인이 좀 깔끔하게 붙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under 쪽도 6mm로 탭 교체하고 살짝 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nape 라인 4mm로 교체하고 살짝만 라인 건드려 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운펌이 끝난 다음에 라인 쪽을 한번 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라인을 1차적으로 좀 따줄 건데 라인 딸 때는 eye position 정확히 맞추고 오늘 고객님 구렛나루를 조금 길게 디자인할 거예요. 때문에 구렛나루 길이 keeping 해주고 라인 안쪽에 있는 머리 끄집어내서 그대로 자연스럽게 굴려준 후에 가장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 ear point 부분에 머리가 뭉치지 않게 살짝만 들어서 층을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살짝 끄집어내서 라인도 깔끔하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절대로 이쪽에 있는 길이를 건드리시면 안 돼요. 안쪽에 있는 잔털만 길이는 keeping해주고 잔털만 살짝 깔끔하게.
정리해 주신 후에 이 정도 정리하고 다운펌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디자인하면 돼요. 라인은 ear back 라인은 그대로 깔끔하게 일자로 끊어주시고 nape 라인만 좀 자연스럽게 갈 거니까 이따 다운펌이 끝나고 나서 라인 다시 디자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 똑같이 들어갈게요. 오버전에 있는 머리 내려주시고 가운데 가이드 만들어주시고 그대로 그라데이션으로 완전히 연결한 건 아니고 살짝만 disconnection 시킨 다음에 질감으로 이따 가볍게 연결시키도록 할게요. pivot 섹션으로 그대로 돌아가면서 섹션은 총 5개만 이용해서 그대로 그라데이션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vertical로 커트했으니까 그대로 horizontal로 잡아서 round shape 나올 수 있게 가볍게 checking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드가 가장 중요한데 사이드에서는 layer가 들어갈 거예요. 이 두상이 옆부분이 튀어나왔으니까 좀 가볍게 슬림하게 붙을 수 있게 여기가 좀 퍼져 보이는 걸 대부분 남자분들이 싫어하시거든요. 이 부분은 안쪽에다가 disconnection을 좀 가볍게만 넣고 디자인할게요. 겉머리 올려주시고 안쪽에 있는 머리 살짝 백으로 over direction 시켜서 이 부분만 살짝 disconnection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겉머리 들어서 그대로 layer outline 내려서 가볍게 체크해 주시고요. 앞으로 갈수록 길어질 수 있게 전다각 라인으로 outline 잡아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똑같이. 그리고 윗머리는 좀 가볍게만 다듬도록 할게요.
그래서 가운데 코너만 살짝 날리는 식으로 사이드 쪽도 top이랑 연결되는 코너 살짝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머리를 오늘은 많이 자를 건 아니고 살짝 기장만 좀 다듬는 느낌으로 해서 자, 앞머리 아웃라인 잡아주셨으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앞머리랑 top이 만나는 코너예요. 이 부분만 좀 살짝 정리해주면 끝에 무거운 느낌이 가장 덜하게 디자인할 수 있으니까 여기만 코너 가볍게 살짝 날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베이스 커트가 끝났고 여기서 질감 처리 좀 가볍게 들어갈게요. 겉머리 넘겨주시고 안쪽에 아까 disconnection 넣었던 부분, 이 부분 slicing으로 좀 가볍게 질감 처리해주도록 할게요. 그대로 레이어 그리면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게 overzone에서는 너무 뿌리 가까이 치지 않고 끝부분만 좀 가볍게 slicing 할 때 유의하실 게 M자 부분은 절대 건드리지 않고 모량이 많은 부분만 뒤로 당겨서 가볍게 이렇게 넘어가는 흐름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끝부분에 조금 뭉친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은 모다발 살짝 들어서 depointing으로 가볍게.
틴닝도 M자 부분은 잘 안 하나요?
네, thinning도 M자 부분 좀 피해서 쳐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 질감 처리 thinning을 하는 이유가 사실 모량이 많은 부분을 좀 가볍게 표현하려고 하는 이유니까 모량이 없는 부분은 굳이 칠 필요가 없겠죠? M자 부분 빼놓고 그대로 겉머리에선 중요한 게 절대 뿌리 가까이 치게 되면 나중에 스타일링 할 때 앞에 짧은 머리도 올라오기 때문에 끝부분만 가볍게 질감 처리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에서는 아까 커트했던 각도 그대로 그라듀에이션으로 잡고 가볍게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질감 처리를 slicing으로 가볍게 해주게 되면 집에서 고객님들이 머리 만질 때도 좀 자연스럽고 가볍게 만지실 수 있으니까 한번 털어보고 좀 끝에 뭉친 부분이 있다 싶으시면 그 부분은 depointing으로 가볍게 블런트로 만든 커트선들을 무너뜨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틴닝을 이용해서 모량이 정말 많이 뭉치는 부분 살짝 힘을 빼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너무 무게감이 뭉치는 부분에 힘을 살짝 빼주시고 앞머리 끝부분 살짝 이 다발감만 제거하는 식으로, 너무 많이 들어갈 건 아니고 끝부분만 살짝 이 다발감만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숱이 많으신 고객님이에요. 살짝만 안에 너무 뭉치는 부분 힘만 빼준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집어서 가볍게 가볍게 예쁘게 넘어가죠. 이런 식으로 top에 있는 머리 걷어내주시고 너무 뭉치는 부분만 살짝 집어서 힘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운펌 들어갈 건데 오늘 사이드랑 백도 같이 들어갈 거예요. 사이드, 백 그리고 top도 좀 가볍게 볼륨감만 좀 죽이고 좀 자연스럽게 연결을 좀 하도록 할게요. 섹션은 아까 커트했던 섹션 그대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보통 파트너분들이랑 같이 들어가실 때는 스태프분들이 뒤에 들어가고 디자이너가 앞에 이렇게 들어가면서 사실 다운펌은 좀 바르는 속도가 중요해요. 그래서 뒤에랑 앞에를 같이 들어가도 되고, 혼자 들어갈 때는 뒤에를 먼저 들어가 주시면 좋아요. 뒤에를 먼저 모량이 많고 모량이 좀 두껍고 잘 안 눌리는 경우가 많으니까 뒤에를 먼저 역방향으로 먼저 도포해놓고 그대로 사이드랑 쭉쭉 올라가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백라인은 최대한 좀 타이트하게 올라갈수록 끝머리는 떼주고 뿌리 쪽만 타이트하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발이 한 보통 15mm 이상으로 길어진 부분은 끝부분은 떼고 뿌리만 타이트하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끝부분을 바르지 않는 이유는 다음번에 또 다운펌하고 또 전에도 했던 머리니까 약이 닿게 되면 너무 상해버려서 또 질감이 좀 거칠거칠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끝머리는 좀 웬만하면 떼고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사이드 ear point 가장 튀어나온 부분 낙을 거꾸로 한번 먹여주시고 그대로 내리면서 타이트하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앞쪽 부분, 사이드 앞쪽 부분 여기가 가장 중요한데 앞에 위로 올라갈수록 두상이 좀 들어가 있고 사이드 포인트 쪽은 들어가고 사이드 코너 포인트는 구렛나루 쪽 부분이 좀 뜨는 거는 싫어하세요, 대부분. 그래서 사이드 코너 포인트만 타이트하게 붙이고 위로 올라갈수록 두상 좀 들어간 부분 확인하면서 조금 자연스럽게. 하지만 이렇게 두상이 튀어나온 부분은 좀 타이트하게 붙여주셔야 돼요. 올라갈수록 뿌리 살짝 띄면서 좀 자연스럽게.
또 올라갈수록 이렇게 뗀다는 거는 그라데이션으로 간격을 조금씩 조금씩 넓히면서.
간격을 좀 넓히는 방법도 있고 뿌리를 이렇게 조금 띄고 이렇게 발라주는 방법도 있고요.
어,
모량이 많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뿌리를 좀 띄고 발라주는 게 좋아요. 모량이 적으신 분들은 간격을 좀 넓혀도 괜찮은데,
음.
그리고 오늘 고객님은 일단 이번 주 주말에 좀 중요한 스케줄이 있으셔서 너무 세게 눌리면 안 돼요. 너무 세게 눌리면 애호박 같은 느낌이 나올 수 있으니까 최대한 뿌리를 좀 띄고 자연스럽게. 하지만 또 중요한 포인트는 구렛나루 끝부분이랑 여기는 좀 타이트하게 붙어 있어야 돼요. 파지 붙일 때도 텐션 주면서 타이트하게 붙을 수 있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반대쪽 똑같이 들어갈게요. 반대쪽 똑같이 ear point는 타이트하게 붙여주시고 뿌리 가까이 타이트하게, 그리고 앞쪽도 사이드 코너 포인트까지는 타이트하게 붙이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두상을 골고루 확인하면서 살짝만 띄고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또 그런 경우 한 번씩 있으시죠? 했는데 막 너무 오이처럼 이렇게 세모 돼버린 경우, 다운펌 할 때.
아, 군인데 셀프로 했다가 한번 그래서 일주일 정도 고생했었어요.
네. <laughs> 남자분들은 다 이렇게 한 번씩 경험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overzone 연결할 건데, overzone에는 모량이 좀 많으시다 보니까 최대한 섹션을 좀 타이트하게 들어갈 건데, 백에서는 diagonal diagonal로 만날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골든 포인트 볼륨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섹션 꼼꼼하게 잡아주시고 그대로 diagonal로 반대쪽 똑같이.
그래서 연결해 주시면 라인은 자연스럽게 붙으면서 골든 포인트의 볼륨이 좀 살겠죠? 이렇게 잡아주시고 사이드 쪽 똑같이 ear point 쪽 조금 타이트하게 들어가 주시고 앞쪽에는 아까 동일하게 뿌리 조금만 띄고 숨만 죽이는 느낌으로 들어갈게요. 연결했던 부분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위쪽도 살짝 사선으로 연결해 줄 거예요. 그리고 우리 고객님처럼 모량이 좀 많고 뜨시는 분들은 항상 섹션을 좀 촘촘하게 타이트하게 들어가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반대쪽 똑같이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결하는 거랑 윗머리 다운펌을 좀 다들 어려워하시는데 이게 다 두상 굴곡만 체크하시고 그대로만 들어가시면 큰 실수 없이 좋은 결과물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아까 백이랑 연결되는 부분 한번 들어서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정수리 부분. 요즘 유행하는 머리들 스타일들은 다 정수리 부분이 좀 플랫하게 떨어져야 돼요. 이 부분 그대로 섹션 horizontal로 그대로 일자로 내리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윗머리 다운펌 할 때 빗질 하실 때는 그대로 빗어버리게 되면 약이 끌어내려와서 밑에까지 묻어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빗을 넣고 빼면서 이렇게 빗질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끝머리에도 손상 없이 좀 깔끔하게 다운펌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윗머리에 파지 하나 얹어주시고 거기에 액상 PPT 이용해서 열처리는 한 10분 정도 하고 자연방치 5분에서 10분 정도 봐주시면 됩니다.